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할 거죠?
포켓몬 카드 소개 영상.
좋은 것만. 이거 좀
육식리스 브이맥스, 퍼시먼 브이맥스, 댄서 반짝이고, 게노세크, 안세크트 V, 메타크로스, 메타그로스 브이맥스, 두날루돈 브이맥스, 토네로스 V, 번치코 브이맥스, 카프꼬꼬꼭 브이맥스.
이거 했지?
했어. 메타그로스 V, 니장 브이스타, 두날루돈 브이맥스, 흑마 버드레스, 후파 V.
흑마 버드레스 V 아니야?
아, 맞다. 흑마 버드레스 V, 후파 V, 이브, 메타그로스 V, 모단 단계 후진 V,
아니, 무단단계 V 한 다음에
아, 모단, 모단 단계 V, 후단, 아니 후진 V, 피카츄 브이맥스, 부캐뇽 V, 따락츄 V, 퓨전 에너지,
장난 아니야?
애플용 브이맥스,
F형 브이맥스라고 있는데. 자, 다음
바랜드 V, 게노세크트 V, 카푸코코콕 브이맥스,
V. 카푸코코코 V입니다.
카푸코코콕 V, 샹델라 V, 일격 우라오스 V.
V. 이게 우라노스 V. 이제 내가 할게.
아스니할라.
이제 끝났어.
아, 그니까.
원래는 더 많지만 지금 끝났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